안녕하세요, 순애씨입니다. 찬밥이 남았을 때 구수한 누룽지를 만들면 간단한 한 끼 식사로도 좋고 또 밥 먹은 후에 입가심으로도 좋은데요. 오늘은 구수한 누룽지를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프라이팬을 준비해 줍니다. 저는 스텐 프라이팬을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요. 프라이팬은 어떤 걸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 프라이팬에 이렇게 적당량의 밥을 담아주면 되는데요. 저는 밥을 한 공기 정도 준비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이렇게 대충 넓게 주걱이나 숟가락으로 밥을 펴주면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밀리기 때문에 대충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스불을 켜고 약불로 천천히 익혀줄게요. 이때 탁탁 소리가 나면서 밥이 바닥에 눌러붙게 되는데요. 그럼 이때 주걱이나 숟가락에 물을 묻혀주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밥의 두께는 너무 얇게 되면 나중에 누룽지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드실 때 적당한 두께로 해주시는 것이 요령입니다. 그리고 밥량이 조금 많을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덜어놨다가 다시 누룽지 만드실 때 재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상태로 타이머를 맞춰놓고 한 십 분 정도 서서히 익혀줄 건데요. 십 분 정도가 되면 이렇게 색깔이 노릇노릇해지면서 구수한 냄새가 솔솔 풍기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가스불을 끄고 한 삼 분 정도만 더 놔두면 남아있는 수분이 완전히 날아가서 힘들이지 않고도 누룽지가 잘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간단히 주걱으로 떼주면 누룽지 완성입니다. 이 상태로 설탕을 뿌려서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요. 심심할 때 그냥 과자처럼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숭늉이 드시고 싶으신 분은요, 이렇게 냄비에 누룽지를 적당히 자르고 물을 부어준 후에 어, 끓여주면 간단한 숭늉이 완성이 됩니다. 오늘은 집에 남은 밥을 이용해서 간단한 누룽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가끔 남은 밥이 있으시면 이렇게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으로 찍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